이 채널은 사람을 평가하지 않습니다. 이 이야기는 사람을 판단하려는 영상이 아닙니다. 누가 나쁘고 누가 잘못했고 누가 손절 대상인지 정리해주는 채널도 아닙니다. 인간관계가 힘들 때 우리는 보통 이렇게 묻습니다. 저 사람이 문제인가요? 하지만 더 중요한 질문은 이겁니다. 나는 어떤 기준으로 이 관계를 유지하고 있는가? 사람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. 대신 관계 안에서 허용된 방식으로 행동합니다. 선을 넘었을 때 아무 말도 하지 않으면 그건 이해가 아니라 기준이 됩니다. 그래서 이 채널은 사람을 바꾸라고 말하지 않습니다. 대신 관계를 다시 보게 만들고 싶었습니다. 왜 항상 내가 더 참게 되는지, 왜 같은 유형의 사람이 반복되는지, 왜 어떤 관계는 끝나고 나서야 편해지는지. 그 이유는 대부분 감정이 아니라 구조에 있습니다. 이 채널에서 말하는 인간관계는 잘 버티는 기술이 아닙니다. 잘 설득하는 방법도 아닙니다. 어떤 관계를 계속 가져갈지, 어디까지 허용할지, 언제 멈출지, 그 기준을 스스로 정할 수 있게 돕는 이야기입니다. 관계는 붙잡아서 유지되는 게 아니라 기준이 분명할 때 남습니다. 그래서 이 채널은 위로보다 정리를 선택합니다. 공감보다 기준을 남깁니다. 만약 이 영상이 조금 불편하지만 고개가 끄덕여졌다면 그건 누군가가 아니라 당신의 기준이 잠깐 떠올랐기 때문일 겁니다. 이 채널은 정답을 주지 않습니다. 대신 다음 관계에서 조금 덜 참게 만들고 싶었습니다. 오늘은 결론을 내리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다만 이 질문 하나만 마음에 남겨두세요. 나는 이 관계에서 어디까지 허용하고 있는가? 혹시 지금 이 질문이 떠오르는 관계가 있다면 느낌만 한 단어로 남겨보세요. 말하지 않아도 당신은 이미 기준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.